자, 유튜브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어제는 이제 그 길드원이랑 어, 에픽 멸망전을 했죠. 오늘은 어, 저희 길드원분들이 어, 회식이 있어서 오늘 좀 이제 늦을 것 같다. 그래서 어, 오늘은 먼저 하- 먼저 해달라. 그래서 어, 좀 이제 뭐 늦을 수 있으니까 먼저 해라. 뭐 이런 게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혼자서 그랑폴리스 칠 채에서 한번 에, 에픽 멸망전 진 메카닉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고고! 아, 제발 오늘 에픽 좀 잘 떴으면 좋겠는데. 잘 떴으면 좀 좋겠긴 해요, 해요, 근데. 제발 좀 잘 좀 떠라, 오늘. 오늘 뭐 뜬 게 없네요. 음. 아, 좀 오늘은 신화라도 떠야 되는데. 오늘은 진짜 잘 떠야 되는데. 어, 이제 역시 순간이동 증폭이. 그래도 어제는 그래도 좀 이제 이득을 본 게 지혜 인도구슬 두 개 나왔거든요. 그 지금 그걸로 쓰는 거예요. 이제 다인 건 진짜 그, 그걸로 쓰는 거라서. 왜 안 지죠?
어? 어, 제발, 제발 내꺼, 제발, 제발 내꺼. 어? 어? 영, 어? 영보 이 셋? 와, 영보 이 셋! 와! 자, 영보 한 부위, 제발. 자, 자, 영보, 영, 자, 영보 한 부위 주나요? 자, 메카닉. 자, 진 메카닉. 자, 요, 자, 자, 영보 주나요, 영보? 자, 일단은 영보가 나왔습니다. 주면 되거든요. 자, 과연? 자, 지금 매우 기대가 돼요, 지금. 아, 제발, 영보 한 부위만, 제발. 아, 안 뜨네. 와, 근데, 와, 저기서, 이- 저기서, 아까 그, 거기서 영보가 뜬 게 진짜. 자, 과연 영보가 떠줄지. 자, 이거 떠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지금 메카닉. 떡, 메카닉이 떡상하려면 여기서 많이 먹어야 되거든요. 자, 제발, 메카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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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으로 빠진 발. 자, 일단은 이거는 그, 다코 셋이거든요. 자, 일단 지금 다코 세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일단 뭐 다코 셋이 지금 하나 나왔고요. 자, 제가 먹은 것들을 여기다 쭉 올릴게요. 지금 셋업을 받으니까 일단 신발이 나왔네요. 나락 신발.
아, 그래도 많이, 지금 많이 먹었습니다. 어, 지금 뭐 많이 먹었어요, 에픽을. 와, 근데 이 영보 두 부위가 컸다. 와, 영보 두 부위가 이렇게 크네요. 제발 나와라. 제발 부탁한다. 나에게 제발 기적을 좀 일으켜줘, 제발. 나에게 제발 기적을. 제발 부탁이다, 제발. 제발, 형님, 제발. 자, 여기, 자, 여기, 자, 여기서.
파이브엠 성계킹 조직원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 안 나오면 안 돼요. 나와야 돼요, 이거. 자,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제발. 자, 여기, 자, 어서 이제 영보 나와준 김에 더, 더 나와줘야죠, 이거. 아, 이거 나와줘야 되거든요. 자, 제발. 아, 내가 나, 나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영보 한 부위밖에 이득을 못 봤는데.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한 부위만 더, 제발. 제발, 한 부위만 더, 제발. 자, 제발, 한 부위, 한 부위만 더. 제발. 아, 제발, 한 부위만 더, 제발. 한 부위만 더, 제발. 여기서 끝낼 수 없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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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부위만 더, 제발. 아, 안 나오나? 나와줘야 되는데, 에픽이. 제발. 자, 제발, 나와줘야 되거든요, 에픽이. 제발, 제발. 나 아직도 고프다, 에픽이. 제발. 제발.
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와, 이렇게 안 나오면, 어? 어! 이거 그나, 그나마 이득이다. 자, 그나마 이득인 게, 어, 구슬 나왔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나마 이득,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아직까지 할만해요, 아직. 괜찮아, 괜찮아. 자, 제발. 제발. 저, 저 신화 고파요, 제발. 제발, 정호형, 제발. 저 아직, 아직 고파요. 먹고 싶어요, 제발. 정호형, 나 아직 고파, 제발. 정호형, 제발. 제발, 정호형. 제발, 제발. 제발. 영보, 영보, 제발. 어? 어? 내 건가? 아씨!
두더지 별표 조직원님 어서오세요.
아, 내, 아, 내마 거야. 아, 씨. 아, 괜히 좋아야 돼, 진짜. 어? 자, 자, 군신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군신 마법석인가요? 나, 진짜 나와줬습니다. 영보 이 셋, 어, 군신 하나 나왔고요. 자, 정호형. 정호형, 나 아직 배가 너, 너무 고파, 제발. 정호형! 제발. 신화 좀, 신화 좀 먹게 해줘, 제발. 나 아직 너무 고파, 제발. 제발, 정호형, 제발. 제발. 아니, 씨발. <laughs> 아니, 마법사가 뭐야, 마법사가. 아, 참. 오늘 이득 본 게 설마 영보밖, 영보 한, 한 부밖에 없는 건가? 설마, 설마 그런 건가? 아, 진짜 설마 영보 하, 아, 설마. 아니야. 한 부위 더, 더, 나, 나 주겠지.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사자마루조직원님 어서오세요.
자, 일단 분노가 나왔고요. 자, 일단 분노가 나왔습니다. 자, 그나마 분노가 그래도 일단 자에픽이라서 일단 이득을 봤거든요. 오케이. 아, 제발. 사자마루님 어서오시고요. 자, 제발, 제발. 여기서 나와줘야 된다, 제발. 네, 무자본도 지원할만해요. 네, 그렇게 막, 이제 뭐, 현질까지는 뭐, 아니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증폭도 많이 요새는 강요를 안 하는 추세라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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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정호형, 제발. 정호형, 나는 믿고 있어, 형. 형은 나에게 좋은 템을 줄 거라고 나 믿고 있다. 아, 정호형, 제발. 정호형, 제발. 정호형, 제발. 제발, 정호형! 아니, 야, 이거 에바잖아. 야, 이거 수, 야, 이거 총검사 거 나오면 안 되지. 야, 무기가 왜 총검사야. 제발, 정호형, 제발. 제발. 정호형, 제발. 정호형! 정호형, 이게 마피아, 형. 제발. 제발. 정호형, 제발. 아, 참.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자, 오늘 멸망전 결과는, 자, 영보, 영보 마법사 한 부위, 분신 한 부위, 그리고 이제 분노 한 부위, 한 부위, 이렇게 세 개, 세 개를 먹었고, 타에픽 세 개, 총 여섯 개를 먹었는데요.
다시 지갑을 열어야 민심을.
아, 조금, 아쉬, 조금 아쉬워요. 왜냐면, 영보가 더 나, 마무리까지 나와줬다면, 아, 오늘 어땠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멸망전도, 오늘은 이제 길던, 길, 뭐야, 어제는 이제 길던, 이제 이, 같이 했다면, 오늘은, 어, 한번 없이 해봤습니다. 아마 뭐, 내일도 아마 뭐, 레이드 하고 나서 아마 새벽에 좀 이제 할 수 있을 건데, 어쨌든 뭐, 그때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어, 또, 에픽 대리 만족과 또 저의 만족, 그리고 모든 유저들이 어, 먹고 싶은 걸 먹을 때까지 어, 계속 도전을 해, 해 나갈 거고요. 어쨌든 그렇게 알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어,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멸망전을 끝낼게요. 바이바이.